송진섭 전 안산시장이 새누리당을 탈당하고 새정치민주연합 제종길 후보를 지지해 공천과 관련 후폭풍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송진섭 전 시장은 십구일 오전 제종길 후보가 안산시정을 개혁할 적임자라며 제 후보를 적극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제종길 안산시장 후보 지지선언. 어, 돌아오는 유월 사일에 실시되는 지방선거에서 팔십만 인구가 살고 있는 우리 안산시의 시장이 새로이 선출됩니다. 과거 두 차례 시정을 맡아 일했던 저는 이번 새로운 시장의 선출이 얼마나 중요한지 깊이 절감하고 있습니다. 저는 단언하거니와 이번 실시될 안산시장 선거에서 우리 팔십만 시민의 생명과 안전, 그리고 내일의 행복을 가져올 능력과 겸손한 인품과 청렴한 전문 경력의 인물이 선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러면서 정치꾼들의 조종을 받지 않는 후보가 안산시의 행정을 맡아야 한다고 생각해 지지를 선언하게 됐다고 지지 이유를 밝혔습니다. 안산이 전략 공천지역으로 선정되자 공천에서 탈락한 여야 후보들이 이에 반발해 잇따라 무소속으로 출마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현재 안산시장 후보로 새누리당 조빈주 후보와 새정치민주연합 제종길 후보, 그리고 무소속 김철민, 박주원, 강성환 후보가 출마했습니다. 안산방송 강흥식입니다.